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계속된 생태계 확장을 하고 있지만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 힘을 못 쓰고 있는 코인 폴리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연준 파월 의장이 미국 경기의 침체를 각오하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지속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침체됨과 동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연준이 금리 인상을 멈춰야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 가격이 회복될 것으로 전망하는 중이고, 현재 계속되는 암호화폐 약세장은 산업 규모가 더욱 커져서 이전 약세장에 비해 더 고통이 크기 때문에 업계에 더 많은 감원이 이루어질 것이고 산업이 더욱 빠른 조정을 겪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 때문에 폴리곤은 탄탄한 근본을 가지고 계속된 생태계 확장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힘을 못 쓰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폴리곤에 어떤 소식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NFT 메타버스 대장 게임 플랫폼 코인 더 샌드박스가 폴리곤의 land 배치 준비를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배치 완료 후에는 각각의 land가 bridging 될 때마다 이용자는 십 마이크로 샌드를 캐시백 받을 수 있고, 또한 폴리곤 기반의 land sale 및 land staking 기능이 활성화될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호재에도 불구하고 아직 폴리곤 가격에 대한 영향은 크게 미치지 못했는데요. 아무래도 시장의 암울한 분위기 때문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은 폴리곤이 커스텀 블록체인 확장 솔루션인 Avail을 배포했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이더리움 레이어 투 확장 솔루션의 폴리곤 개발자가 주요 폴리곤 체인 및 기타 블록체인에서 블록체인 어플리케이션을 시작할 수 있도록 설계된 확장 시스템이 Avail을 배포했습니다. Avail의 수석 개발자인 아누라그 아루조는 신제품을 통해 개발자들은 off-chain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다 말했고, 이는 폴리곤 체인 위에 구축된 어플리케이션을 위해 네트워크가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confirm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누라그 아루주는 이 기능의 버그를 패치하거나 실행을 실험했을 때 외부 체인에 대한 종속성을 줄여야 할 수 있는 분권화된 금융이 게임 개발자에게 중요하다고 말했는데, 이 신제품 확장 애플리케이션이 직면한 데이터 가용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과 같은 소위 monolithic 블록체인은 수행할 작업이 너무 많기 때문에 확장할 수 없지만, Avail과 같은 확장 제품은 transaction 속도를 높이기 위해 한 번의 애플리케이션 요청의 한 부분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transaction 처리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기서 폴리곤에 상장된 거래소를 보시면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에프티엑스 등 거의 대부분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전세계 일 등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가 가장 많은 모습만 봐도 그렇고 그만큼 폴리곤의 기술력과 자본력이 탄탄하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폴리곤은 현재 레이어 투에 속해 있는 프로토콜로 속도와 확장성, 비용 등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플랫폼이지만 레이어 투 코인들 중에서 가장 많은 투자자들이 이용하고 있고 생태계 규모가 상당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 기대가 되는 종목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실제로 웬만한 거래소들에는 이미 상장이 되어 있고 활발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폴리곤은 현재 약 이십만 명 이상이 사용하고 있는 만큼 기술력과 자본력이 매우 탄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마존이나 구글 엔지니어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고 하는데 재단에서는 테라 생태계에서 진행 중이었던 프로젝트들을 흡수할 계획으로 펀드를 조성했다고 알려졌습니다. 또한 기업들과의 파트너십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전망이 밝다는 얘기들 계속해서 듣고 있으니 폴리곤의 시세는 지속적으로 살펴보셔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폴리곤은 현재 글로벌 대형 거래소들에 거의 모두 상장이 되어 있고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에서 네트워크를 지원하고 있어서 거래 비율이 가장 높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도 약 오조 원으로 규모 있는 플랫폼의 거래량 역시 잘 분배되어 있어서 소수 세력들이 차트로 장난질은 하지 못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NFT와 디파이 시장은 여러 사건들로 인해 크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아직 폴리곤 체인에는 이더리움처럼 세계적으로 유명한 프로젝트들이 있지 않아서 이더리움에 비해 인지도가 낮은 편이지만 가스비가 저렴하고 거래 처리 속도가 빠른 폴리곤 체인이 지금처럼 생태계 확장을 계속해주면서 만약 추후에 좋은 프로젝트들을 만나게 된다면 충분히 우상향하는 차트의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 같은 암울한 시장에서 절망적인 마인드보단 시장은 떨어지는 만큼 다시 올라오는 시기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버티면서 지켜보신다면 웃을 날은 분명히 온다 생각하며 저희 영상 보시는 시청자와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저희 영상과 정보 받아서 도움되시길 바라면서 금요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